오반데?
섬광탄 하나 가볼까?
나 연막탄 하나 있긴 한데.
아, 잘못 쐈다.
뭔 소리야. 나 섬광 맞을 뻔했어.
아, 왜 계속
그 틈, 창문 틈 사이로 안 나갈걸?
안 나가져요? 이거?
어떤 창문? 이 틈 사이로 안 나가질 텐데. 아니면 일로 뛰어서 건너가도 되고, 일로 나가도 되고.
아,
이쪽에도 빨간 다시 하나 있어.
다시 날려볼까?
잠깐만. 여기,
나가시긴
쏜다, 씨발.
여기 사람, 여기 사람, 여기 사람
했는데 밖에 쏘는데요?
잠깐만, 섬광탄.
있다.
야, 섬광탄.
여기도 사람 있어. 잠깐만, 여기 사람.
우리가 던진 거야, 이거?
<laughs> 제가 던진 건데? 뒤쪽으로 던졌어요, 근데 저.
잠깐만, 아, 성아, 그런 거 그만 던지고, 잠깐만.
아, 저기도 있어, W에도.
아, W, 아니, S에 있음, S. 여기 지금 내가 본 방향.
S팀?
내가 보고 있는 방향.
아, 나 W 그 뭐지? 문 나가자마자 쏘임. 그
여기도 있어.
뒤쪽에 지금 안 보이는데요?
N 방향 문.
방금 쏜 거 여기야, 여기 SS, 여기, 여기. 내가 여기 문 열었거든? 지금, 그러니까, 얘가, 이 문 열었단 말이야, 지금.
근데 반대편 같아요. 이쪽은 지금 안 보여요, 아예.
이 앞에 보이는 문.
아, 나 여기서 맞은다. 그 N 방향에서 맞은다. 일로 나갔다가 있고.
다 있어, 지금.
여기요?
여기 다 있어, 지금.
야, 우리 둘러싸였는데?
잠깐만, 보인다, 저거.
진짜 존버 각인데요, 여기. 근데 존버 할 수 있는 위치긴 한데.
아, 여기 사람 있었는데? 저 나무 뒤에 있거든, 지금.
어디지? 건물이 다 문이 닫혀가지고.
S에 나무 뒤에 있었는데?
위치만 한번 확인하면 바로 잡을 수 있는데.
여기 빠져나가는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아. 가는 자로 쏘는 거. <laughs> 가는 자로 쏘는 거 좀 익숙해진 것 같아.
것도 나쁜 생각은 아니긴 한데. 앞에 빨간 다시가 있거든?
안 쏘는데요, 이제?
그니까 그 연막 까고 일로 나갈까? 다시아 타고.
어디? 어느 방향? 어느 방향? 어느 방향?
우리 그 S 방향 다시야.
S, 그러니까 저쪽에 사람 있어.
다시아 타고 일로 내려갈까?
저쪽에 사람 있어. 그래서 그거 보고 있었는데 어딘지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아니면은 그
지금 바로 앞에는 없어요, S방향.
노스로 뛸까? 이렇게 돌까?
저기 S 건너편에 나무 보여, 나무? 저기 사람 있거든? 나무에.
나무요?
아, 나무 너무 많다.
그러니까 저쪽 나무 중에 하나 있어. 아까 내가 그거 봤어. 그 연기 터지는 거 봤어. 가야 된다. 탈까? 연막 있어?
어?
연막, 연막, 연막.
나 연막 하나 있음. 어디로 뜀? 다시아로?
다시 하라.
다시 이쪽이거든. 어차피 저거 떨어진다.
지금 없다.
쟤네 움직여야겠다.
다시 어느 쪽이에요?
잠깐만. 여기 사람 있다.
바로 총소리 났네?
아, 이거 누가 던졌어?
뭐야? 아, 섬광, 섬광. 섬광 뭐야?
아니, 이거 누가 던졌어? 아, 진짜. 아, 이거 누가 던졌어?
그거 탔어요, 그냥.
아니, 잠깐만.
됐다. 방금 섬광.
아, 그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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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냥 바로 가죠, 바로 가죠. 그냥 가요, 가요, 가요.
그냥.
아, 이거 섬광 왜? 망했다, 이거.
아, 아파. 아, 섬광 좀 버려. 버리라고. <laughs> 제발. 제발 섬광 좀 버려, 제발.
나 섬광 두 대 맞았어, 나 지금.
아니, 섬광을 누가 자꾸 던지는 거야.
그치, 제가 던진, 뭐야, 이거.
와.
이게 맞았어, 씨발.
와, 레전드. 와, 진짜 레전드.
이거 스트리머 버프 어디 간 거임?
<laughs> 와, 이렇게 죽네? 이렇게 죽은 것도 처음이에요.
클립 따서 돈을 써라.
나 레전드 처음 맞아봐.
아,
이걸 맞는다고?
와,
개어이 없네. 개토 나오죠?
이걸 맞는다고?
와, 진짜 차 자체로 저렇게 터지네?
아, 한 방에 다 갔네.
좀 에반데?
심지어 차 타고 있는데 맞았어.
하, 개빡친다. 진짜 처음 맞아봤어. 처음 맞아본 게 스쿼드 직사라니.